아니면 두산이 정말 오래 기다릴 마음을 먹고 지명을 해볼 만한 선수도 한 명 있는데요. 경력으로만 치면 이십 인 안에 당연히 묶여야 될 선수지만 현재 상황이 조금 좋지 않아 풀릴 만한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엔씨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클래식 김창덕입니다. 스토브리그 대이동이 이제 어느 정도 윤곽이 잡혀 나가고 있는데요. 특히 포수 같은 경우는 에프에이 시장에 나왔던 네 명이 모두 유니폼을 바꿔 입었습니다. 그 중에서 주목할 만한 부분은 두산과 엔씨인데요. 두산은 양의지를 영입해서 다시 친정으로 복귀시켰고 그 사이에 엔씨는 박세혁을 영입했습니다. 두 팀이 공교롭게도 주전 포수를 교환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옵션을 포함한 금액이긴 하지만 사 년 총액 사십육억이라는 금액은 박세혁 선수의 최근 성적을 생각하면 오버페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엔씨 입장에서 더 큰 문제는 박세혁 선수는 A등급 에프에이라는 점이죠. A등급 에프에이이기 때문에 두산 쪽에 이십 인 보호선수의 보상선수를 지급해야 하는데요. 이게 굉장히 까다로운 부분이 될 수 있는데 그래서 저희가 한번 보호선수 명단을 묶어봤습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보호선수에 관한 규정을 말씀드리면 육성선수와 군보류 선수 그리고 신인선수 같은 경우는 자동보호입니다. 여기서 신인선수라고 하면 보통 올 시즌 활약한 이천이십이 년 루키들을 많이 생각하실 텐데요. 그런데 이 문동주 같은 올 시즌 데뷔한 이천이십이 년 지명을 받은 루키들이 아니라 이천이십삼 년 지명이죠. 그러니까 김서현, 윤영철, 김민석 이런 올 여름 드래프트를 통해 지명을 받은 내년 시즌 데뷔하는 이천이십삼 년 신인이 자동보호입니다. 수능 시험을 생각하시면 편한데요. 수능 시험 같은 경우도 올해 치러진 수능이 이천이십삼 년 수능이죠. 에프에이 같은 경우도 이천이십삼 년 에프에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신인이 아닌 이천이십삼 년 신인이 자동보호고요. 엔씨 입장에서는 현재 군보류 중인 자완투수 이승헌, 그리고 내야수 최정원, 사회복무요원으로 복무 중인 안인산 등이 자동보호입니다. 육성선수 같은 경우는 제이의 나성범으로 꼽히고 있는 오장한 선수가 현재 육성선수 신분입니다. 그러니까 이 선수들은 이제 자동보호겠죠. 또 재밌는 점은 두산에서 올 양의지 선수 보상선수인데요. 케이비오 현재 규정상 이번 스토브리그의 보상선수로 온 양의지 보상선수 같은 경우에는 박세혁 선수의 보상선수 때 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말하자면 보상선수로 온 선수가 아직까지 엔씨 선수로 등록이 되지 않은 시점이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 보호선수 명단에 이 선수가 없어도 두산은 그 선수를 다시 리턴시킬 수 없습니다. 이 부분도 먼저 설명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이십 인 보상선수를 넘겨야 하는 A등급 에프에이임에도 불구하고 임선남 단장이 박세혁 선수를 영입한 이유는 사실 명단을 묶으면서 어느 정도 이해는 됐습니다. 엔씨는 올 시즌 스토브리그에서 자팀 에프에이가 일곱 명이 나와 있는 팀입니다. 이미 양의지, 원종현, 박민우, 노진혁 이 네 선수가 이적을 하거나 잔류를 해서 에프에이 결과가 나왔고, 아직까지 계약을 하지 않은 권희동, 이명기, 이재학 이렇게 총 일곱 명의 에프에이가 보호선수 명단과 상관없이 자동 보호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십 인 외 보상선수라고 하더라도 엔씨의 올 시즌 같은 경우는 거의 이십오 인 외 보상선수를 넘기는 것과 별 차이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엔씨가 어느 정도는 보상선수에 대한 부담 없이 박세혁을 영입한 걸 수도 있겠네요. 어쨌든 한번 묶어보겠습니다. 송명기, 김영규, 이용찬, 하준영, 류진욱, 구창모, 김태경, 김시훈, 신민혁, 김주원, 박준영, 오영수, 손아섭, 박건우. 이렇게 올 시즌 주축 선수 역할을 했던 열네 명 같은 경우는 절대 풀릴 수가 없겠죠. 안 그래도 지금 에프에이 선수들이 많이 빠져나가 있는 보호선수 명단이기 때문에 조금 더 널널하게 이렇게 열네 명을 먼저 묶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전 선수로만 야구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넉넉하게 앞으로 엔씨를 이끌어 나갈 유망주들을 한번 묶어보겠습니다. 김태현, 천구백구십팔 년생, 이천십칠 년 일 차 지명, 피지컬 좋은 좌완, 현재 질롱코리아에서 활약 중. 김진호, 천구백구십팔 년생, 이천십칠 년 이 차 이 라운드 사이드암 투수, 올 시즌 일 군에서 서른여섯 경기 등판. 이용준, 이천이 년생, 이천이십일 년 이 차 이 라운드, 구속이 좋은 선수, 퓨처스 선발 수업 받는 중. 김한별, 이천일 년생, 유이십삼 대표팀 주전 유격수, 수비만큼은 일 군급이라는 평가를 받는 선수. 정구범, 이천 년생, 이천이십 년 이 차 일 라운드, 드래프트 전체 일 순위 출신의 포스트 구창모. 자, 이렇게 유망주 다섯 명을 한번 묶어봤습니다. 이렇게 열아홉 명을 묶고 나니까 저는 좀 고민이 됐었는데요. 아직까지 묶지 못한 엔씨의 다른 투수 유망주들을 묶을지 아니면 즉시 전력감이 될 만한 선수를 묶을지 좀 고민을 했습니다. 열아홉 명까지는 저는 별 고민이 없었는데 딱 스무 명째 고민이 되는데요. 이렇게 엘지 보호 선수를 묶을 때 제가 스무 명째 고민을 하다 김대유 선수를 묶었고 그 김대유 선수가 기아로 이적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조심스러운데요. 어쨌든 묶어보겠습니다. 임정호, 천구백구십 년생, 좌타자 상대 스페셜리스트 불펜 투수. 임정호 선수는 구십 년생으로 그렇게 많은 나이가 아니고 아직까지 불펜 투수로 충분히 활약을 할 수 있는 나이이며 일 군에서 활용이 가능한 좌완 스페셜리스트이기 때문에 이십 인에 묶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십 인에서 아쉽게 제외된 두산의 선택을 받을 만한 선수에는 누가 있을까요? 투수 전사민, 천구백구십구 년생, 이천십구 년 이 차 이 라운드 지명, 군필, 백구십삼 센티미터 하드웨어가 돋보이는 유망주. 투수 노시훈, 천구백구십팔 년생, 불펜 유망주, 토미존 수술 이후 회복 중. 투수 하준수, 이천 년생, 딜론코리아 활약 중인 패스트볼이 묵직한 투수. 이 투수들 모두 하드웨어가 괜찮은, 그러니까 좀 사이즈가 좋은 유망주 투수들입니다. 특히 저는 전사민 같은 경우는 이십 인 끝자락에 한번 넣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꽤 매력적인 유망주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만약에 이 선수들이 보호선수 명단에 있지 않다면 두산 같은 경우는 미래를 보고 한번 영입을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는 좋은 선수들입니다. 그렇다면 두산이 유망주를 지명하지 않고 일단 득점감을 보강하는 방식으로 지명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영입할 만한 선수가 백업 포수용으로는 적합한 박대온, 퓨처스 타격왕 출신의 내야수 서호철, 터지지 않은 툴 가이, 그러나 깊은 툴 가이의 매혹적인 유혹을 하고 있는 정진기 선수, 이렇게 세 명 정도를 꼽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니면 두산이 정말 오래 기다릴 마음을 먹고 지명을 해볼 만한 선수도 한 명 있는데요. 경력으로만 치면 이십 인 안에 당연히 묶여야 될 선수지만 현재 상황이 조금 좋지 않아 풀릴 만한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엔씨의 이민호입니다. 보통 이민호 하면 요즘은 엘지의 유망주 선발 투수를 많이 떠올리시는데요. 그러나 원조 이민호는 바로 엔씨의 마무리까지 담당했었던 이 선수죠. 한때 국가대표 레벨까지 올라갔었던 선수이기 때문에 이민호 선수가 몸 상태가 정상이라면 당연히 엔씨 일 군에서 뛰어야겠지만 이민호 선수는 현재 팔꿈치 수술을 받고 재활을 진행했고 이천이십이 년 후반기쯤에야 첫 실전 등판을 이 군에서 했습니다. 사실상 내년에도 좀 일 군에서 활약하는 게 요원한 그런 선수인데요. 두산이 오래 기다릴 생각을 하면 한번 지명을 해볼 만한 그런 가치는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A등급 보상 선수라고는 하지만 엔씨의 좀 특수한 상황 때문에 뭔가 생각만큼 큰 이름이 터져 나오지는 않을 것 같은 이번 박세혁 선수의 보상 선수입니다. 아무래도 어떤 선수를 묶냐, 그리고 어떤 선수를 지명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좀 많이 바뀔 만한 지명이기 때문에 엔씨와 두산의 머리싸움도 굉장히 복잡해질 것 같은데요. 이번 보상 선수 지명 끝까지 눈을 떼지 마시고 한번 지켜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저희 스포츠 클래식이 준비한 콘텐츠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이 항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조금 더 멋진 컨텐츠, 재밌는 컨텐츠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클래식 김창덕이었습니다.